파크골프사랑 초보파크가 찾아온 낙동강 view가 정말 멋져요. 도개파크골프장 에이비씨디 삼십육 홀. 오늘은 거리 연습 좀 하고 그리고 파크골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려고요. 한번 보실래요? 초보 골프님이 거리 연습하신다고. 아이고, 머리 깨겠습니다. <laughs> 머리 깰 뻔했다. 머리가 몇 미터라고 치는데?
최대한 세게.
최대한 세게. 에이, 거리 생각하면서 치라니까. 어? 거리 몇 미터 쳐야 되겠다. 연습 생각하고 쳐야지.
팔십.
팔십? 그럼 스윙 크기가 나와야 되겠지. <laughs> 그 옆에 명중하라고 저 해놨는 거 아이가? 그거 풀에서 그 연습하는 거 아이가?
그래, 명중을, 명중을 내 쪽으로 갖고.
야, 머리 깨겠다. 어제 이야기했잖아. 그 클럽 중간에 놓고. 아, 야, 여, 도개 잘 돼 있네.
꽃밭이고.
꽃밭이자. 어. 자, 팔십을 연습하는 게 아니고, 여기가 파쓰리 길이가 짧잖아. 짧으면 짧은 거리를 연습 많이 해야지 가서 할 수가 있지.
나는 오십,
오십?
오십,
음. <laughs> 해봐, 사십부터.
사십,
음.
사십 되겠나, 이것도. 사십,
어, 짧은 거리부터 연습해야지.
이십,
응. 쉽지 않지? 어? 쉽지 않지? 이제 갈수록 이제 거리 욕심나고, 거리 생각나고, 뭐.
이거 이십 아닌가?
그건 이십 넘지? 어. 이거 연습할 때는 공을 한 두세 개를 갖다 놓고 해야지. 한 개 치고, 가지러 가고, 한 개 치고, 가지러 운동은 되겠다.
그래, 뒤에 하나 있는 거 하나 갖다 놓고 또 치고 이러지.
요거 쇠공이라 갖고 아까워.
아, 새 공이라서 아까워서 못 치나. 아이고야.
보존, 끼리끼리 보존하려고.
어, 이제 잘 쳤다. 공 연습 몇 번 하더만은 간에다 집어넣고. 아이고, 기술도 좋다. 어.
사이에 들어가서
들어가서 못 찾고 있는 거가.
못 찾고 있는데 빼도 못하고
그 밖에 가가지고 밀어가, 채로 밀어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이가?
나올 구멍이 없는데.
아니, 들어서 올려야지. 아따매. 네.
그래, 찢어졌는 거는 찢어졌는 건데 그럼 나올 그러니까.
공은 찾았는데 못 꺼내가 저리 헤맨다 헤매. 아이고야, 어디로 꺼내야 되노? 이제 스윙 크기 그만 연습하고 본격적으로 파크 골프 치러 가자. 여기가 도개 파크 골프 A코스 가는 길이거든. 예쁘제? Go go. A코스 일 번 홀 파쓰리 삼십오 미터. 아까 연습했지?
그리고 뺀다.
Good shot. 니 치고 내 치고 해야 되겠다. 그래야 이게 맞아 떨어지겠다. <laughs>
어떻게 할까?
빨리 쳐라. <laughs>
이거 먼저 할 거다.
어. 어슬렁 어슬렁. 어이구야. 아니다. A코스 이 번 홀 파쓰리 육십오 미터. 오, 거리 좀 나고.
나는 근데 나도 뭐.
축하해요. 오비네요.
에이구, 어디로 가야 될까요?
오비 튀나? <laughs> 수, 수구리 가지고. 잘 쳤다. 파라고 이야기하면은 도대체 몇 타 만에 되겠다는 거야. <laughs>
여기는 다 평평하네.
응. 그, 어, 평지가 많네.
평지네.
파포
편해.
칠십삼 미터. A코스 삼 번 홀 칠십오 미터. 약간 좌측 방향 같다. 오른쪽이 내리막이네. 허허, 참 오른쪽 내리막 같은데 오비 찾아간다, 찾아가. 아이고, 풀, 풀이 좋다.
약하겠다. 나 찍어, 찍어 치는 건 이야기하길래 한번 쳐봤더만은 오비 날 기준이야. 오비하고 네 번 만에 들어가면 뭐야?
아, 맞네. 오비도 또 했네. 이 오비는 자꾸 까먹네.
어. 이 집 오비, 조, 오비 단골집이네.
아하.
A코스 사 번 홀 파포 구십오 미터.
사 번.
저기 보여. 어, 어.
나무 옆인가?
뭐, 이번엔 잘 갔다. 예비나. 러프에서 뭐, 뭐 어떻게 하는 게 있다며. <laughs> 뭐야?
이거는 한, 응.
삼십. 어이구, 피해서 잘 갔다.
어이구, 서방 지나가는데.
어. 오 번 홀, 파포 팔십 미터. 아, 여기는 good shot. 어, 이번 제대로 나간다. 쪽에 지금 오비 그게 있어. 이 그물망 맞으면 어떻게 되는데? 두 벌 다 맞나? 확실하나?
빨간 말뚝이 있으니까 오비겠지요.
아니, 그물망을 맞으면 어떻게 되냐고. 나는 지금
아니, 그물망도 빨간 말뚝 안에 그물망은 오비로 알고 있어.
확실하나? <laughs>
모르겠어요.
희바리가 없어, 희바리가.
근데 나중에
아깝네.
그러면
오, 나이스. 나이스. 아이고.
오비 아니다.
A코스 육 번 홀 파파이브 백이십 미터. 힘껏 치면 되겠네.
음,
어. 오, 좌측으로 다 간다, 그지? Good shot.
삼십오.
사십 넘게 쳐야 된다. 사십 넘게.
또 멀리 가시네. 되네.
<laughs> 버디에서 안 되네. 아, 맞네.
아이고.
에이, 뭐 파라도 할 줄 알고 열심히 찍고 있구만. 보기.
계속 이거라면 또 더 곤란한데.
A코스 칠 번을 파쓰리 육십오 미터. 아, 얘 정말 이상한 데다. 저기 지나면 바로 오비더라고. <laughs> 약해, 약해. 러프가 있잖아. 러프는 길이보다 많이 커서 더 세게 쳐야 된다니까. 몇 미터 칠 건데? 이십. <laughs> 할 게 없어요. 그거 방법 하나. <laughs> 방향? 아이고야, 아깝다. 한 번 더. 바로 넣어보지 뭐. 나이스. 파? 보기? 팔 번 홀. 파쓰리 육십오 미터. 치면서 각자 타수를 이야기합니다. 이거 같이 치면서도 헷갈려 죽겠네.
샷합니다.
나무 뒤에 있네. Good shot. 구 번 홀 파포 팔십 미터.
어허, 오빈데.
어,
말뚝 맞고 들어온다. 말뚝 딱 맞았다.
그 오비다 오비.